경복궁 광화문 현판이 현재 흰색 바탕의 검은색 글씨에서 내년 상반기에 검은색 바탕의 금박 글씨로 바뀐다. 문화재청은 경복궁이 다시 지어진 천팔백육십 년대에 제작된 광화문 현판에 색상이 검은색 바탕의 금박 글자임을 확인했다고 삼십 일 밝혔다. 이로써 경복궁 중앙에 일렬로 배치된 세 개의 문인 광화문, 흥례문, 근정문과 중심이 돼 는 건물인 근정전에는 모두 검은색 바탕에 금색 혹은 금박 글씨의 현판이 걸리게 됐다. 광화문 현판은 이천십 년 복원된 이후에도 색상의 오류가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지만 문화재청은 도쿄대의 천구백이 년 유리 건판 사진과 국립중앙박물관에 있는 천구백십육 년 유리건판 사진을 근거로 흰색 바탕에 검은색 글씨가 옳다고 주장해왔다. 그러나 천팔백구십삼 년 구월 이전에 찍힌 것으로 추정되는 미국 스미스소니언 박물관 소장 광화문 사진이 이천십육 년 이월 발견되면서 논란은 재점화됐다. 이 사진은 현판의 바탕색이 글자색보다 진해 검은색 바탕에 흰색 이나 금색 글씨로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크다는 견해가 나왔다. 이에 따라 문화재청은 중앙대 산학협력단과 함께 흑백 사진과 동일한 현판 색상을 찾기 위한 과학 실험에 돌입했다. 흰색, 검은색, 검은색, 오칠 코발트색 등 네 가지 색바탕에 흰색, 검은색, 금색, 금박, 코발트색 등 다섯 가지 글자 색을 넣은 현판 네 개를 제작하고 동일한 바탕과 글씨 색상 조합에 인위적으로 단청이 오래된 것처럼 처리한 현판 네 개를 별도로 만들어 다양한 날씨와 조건에서 사진을 촬영했다. 아울러 광화문 주변 환경이 중건 당시와 다르다는 점을 고려해 미니어처를 대상으로 한 촬영 실험도 진행했다. 이후 유리건판 사진 자료들과 대조하고 고건축 역사 단청 서예 사진 등 각 분야 전문가들이 참가한 자문회의를 거쳐 현판의 바탕색과 글자색을 확정했다. 문화재청은 최종적으로 아교와 전통안료로 채색한 전통단청, 아크릴에멀전 접착제와 화학안료로 칠한 현대단청 중 하나를 선택하기 위해 시월까지 모니터링을 시행하고 내년 상반기에 색을 칠해 새로운 현판을 걸 예정이다. 광화문 현판은 색상 논란이 일기 전에 이미 교체가 결정돼 있었다. 이천십 년 복원 직후 균열이 발생해 새 현판을 제작하기로 한 바 있다. 이 현판은 현재 틀 제작과 글자를 새기는 각자 작업까지 완료된 상태다. 사진 출처 연합뉴스 경복궁 광 화문 현판이 현재 흰색 바탕의 검은색 글씨에서 내년 상반기에 검은색 바탕의 금박 글씨로 바뀐다.
문화재청은 경복궁이 다시 지어진 천팔백육십 년대에 제작된 광화문 현판에 색상이 검은색 바탕에 금박 글자임을 확인했다고 삼십 일 밝혔다. 이로써 경복궁 중앙에 일렬로 배치된 세 개의 문인 광화문, 흥례문, 근정문과 중심이 돼 는 건물인 근정전에는 모두 검은색 바탕에 금색 혹은 금박 글씨의 현판이 걸리게 됐다. 광화문 현판은 이천십 년 복원된 이후에도 색상의 오류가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지만 문화재청은 도쿄대의 천구백이 년 유리 건판 사진과 국립중앙박물관에 있는 천구백십육 년 유리건판 사진을 근거로 흰색 바탕에 검은색 글씨가 옳다고 주장해왔다. 그러나 천팔백구십삼 년 구월 이전에 찍힌 것으로 추정되는 미국 스미스소니언 박물관 소장 광화문 사진이 이천십육 년 이월 발견되면서 논란은 재점화됐다. 이 사진은 현판의 바탕색이 글자색보다 진해 검은색 바탕에 흰색 이나 금색 글씨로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크다는 견해가 나왔다. 이에 따라 문화재청은 중앙대 산학협력단과 함께 흑백 사진과 동일한 현판 색상을 찾기 위한 과학 실험에 돌입했다. 흰색, 검은색, 검은색, 오칠 코발트색 등 네 가지 색바탕에 흰색, 검은색, 금색, 금박, 코발트색 등 다섯 가지 글자 색을 넣은 현판 네 개를 제작하고 동일한 바탕과 글씨 색상 조합에 인위적으로 단청이 오래된 것처럼 처리한 현판 네 개를 별도로 만들어 다양한 날씨와 조건에서 사진을 촬영했다. 아울러 광화문 주변 환경이 중건 당시와 다르다는 점을 고려해 미니어처를 대상으로 한 촬영 실험도 진행했다. 이후 유리건판 사진 자료들과 대조하고 고건축 역사 단청 서예 사진 등 각 분야 전문가들이 참가한 자문회의를 거쳐 현판의 바탕색과 글자색을 확정했다. 문화재청은 최종적으로 아교와 전통안료로 채색한 전통단청, 아크릴에멀전 접착제와 화학안료로 칠한 현대단청 중 하나를 선택하기 위해 시월까지 모니터링을 시행하고 내년 상반기에 색을 칠해 새로운 현판을 걸 예정이다. 광화문 현판은 색상 논란이 일기 전에 이미 교체가 결정돼 있었다. 이천십 년 복원 직후 균열이 발생해 새 현판을 제작하기로 한 바 있다. 이 현판은 현재 틀 제작과 글자를 새기는 각자 작업까지 완료된 상태다. 사진 출처 연합뉴스.
Let it go, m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